이천십삼 년 칠월 학평 A형 이십팔 번 문제고요. 자, 지금 뭘 물어보는지 봤더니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뭐겠어요? 연속이겠죠, 연속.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자, 여기 보니까 두 함수의 곱, 곱이네, 곱. 그러니까 이 문제는 테마가 곱함수의 연속입니다. 자, 어떤 함수, 어떤 함수를 곱했더니 연속이 되더라. 자, 선생님이랑 지금 몇 번 해봤는데요. 자, 이 문제 통해서도 같이 공부해 봅시다. 자, 어떤 함수와 어떤 함수를 곱했는데 얘가 연속이 된대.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얘가 만약에 연속이고 얘가 연속이야. 그럼 당연히 얘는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문제 낼 필요가 없겠죠. 안 나옵니다, 이런 거는. 자, 그러면 이런 건 문제 안 나, 아이고, 문제를 안 나온다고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당연하게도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거나 아니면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겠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불연속 곱하기 연속은 상식적으로 불연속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선생님이 왜 매우 높다고 하냐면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도 당연히 불연속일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면 가능성이 크고 어지간하면 맞는 얘기를 문제로 내겠습니까? 당연히 그럴 리가 없죠. 그러니까 불연속을 내는 게 아니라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지만 연속이 언제 되는지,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지만 연속이 언제 될 수 있는지 이걸 물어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자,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 연속되는 경우는 이렇게 끊어져 있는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끊어져 있는 경우에서 선생님이 이거 몇 번 기본 단계 풀 때 얘기를 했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값이 지금 여기 특정한 x값에서 이렇게 그래프가 끊어져 있으면 여기에다가 어떤 다항함수를 곱했을 때 이 다항함수가 여기서 영을 지나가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아, 왼쪽에서 오는 값이, 자, 요걸로 바꿀게요. 자, 왼쪽에서 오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오른쪽에서 오는 값이 이래. 그럼 당연히 지금 불연속이잖아요. 근데 여기다 왼쪽에서 오는 값과 오른쪽에서 오는 값이 똑같아야 돼. 근데 그 똑같은 걸 곱했더니 이거 두 개가 똑같아졌대. 왼쪽에서 오는 값이 A고 오른쪽에서 오는 값이 A인데 이렇게 두 개 곱한 게 똑같아졌대. 즉 마이너스 A가 이에이랑 똑같대. 그럼 A는 얼마예요? 당연히 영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수식으로 계산 안 해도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예요. 아니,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다른 걸로 오는데 똑같은 걸 곱해서 두 개가 똑같아진다는 건 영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영은 굉장히 든든한 친구입니다. 이해되시죠? 영은 굉장히 든든한 친구예요. 그러니까 영의 역할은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영이라고 하는 것은 연속을 만들어주는 치료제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다항함수라면, 지엑스가 다항함수라면 그 지점에서 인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끊어진 지점이 여기 x좌표가 일인 지점에서 끊어져 있다고 해봐. 그러면 곱해주는 다항함수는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이 함수가 일에서 영이 될 테니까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그 우리가 불연속인 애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는 누구다? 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될까? 예를 들어서 왼쪽에서 오는 거는 이- 마이너스 일이고 오른쪽에서 오는 건 일이야. 이해되시죠? 그런데 똑같이 끊어져 있는 친구인데 상식적으로 이게 연속되기가 쉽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겠죠. 자, 근데 선생님이 요 그림 많이 그려줬거든. 자, 왼쪽에서 오는 게 일이고 오른쪽에서 오는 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보자고. 자, 그러면 반대로 오른쪽에서 오는 게 이번에는 일이고 왼쪽에서 오는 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볼게. 그럼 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두 개를 곱한 것 자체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똑같을 수도 있구나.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값과 값이 똑같다. 그러니까 곱한 값과 곱한 값. 얘도 꼬여 있고 쟤도 꼬여 있는데 꼬여 있는 애들 둘이끼리 크로스 이렇게 하니까 두 개가 곱한 값이 똑같아졌다. 약간 요 그림처럼. 그래서 요 그림을 기억해 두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요번 기회에 그냥 요 문제로 그냥 한 번에 싹 정리해 버리세요. 자, 우리가 연속 곱하기 연속은 당연히 물어볼 필요도 없이 연속이다. 문제에서 안 나온다. 그러면 결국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거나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나온다. 그런데 이 불연속 곱하기 연속은 영이 치료제다. 그 다음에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은 값과 값이 서로 같으면 된다. 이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마치 요 그림처럼. 여기까지 이해돼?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 카테고리를 조금만 더 파볼게요. 자, 어떤 카테고리냐면 바로 요 카테고리예요. 불연속 곱하기 연속 카테고리인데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 잘 생각해보면 정말로 뭐가 될 수 있는가? 연속이 될 수 있는가 생각해보면 영이 곱해지면 된다고 했으니까 이건 확인, 확인이 됐어. 그런데 어떤 불연속인가가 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 문제 골라봤거든. 자, 요 문제 보면 x는 이에서 어떤 함수예요? 지금 유리함수니까 지금 잘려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저렇게 생긴 거 많이 그려본 거 해봤을 겁니다. 자, x는 이에서 뭐가 돼 있어요? 점근선을 갖겠지. 자, 그럼 여기 x는 이 이렇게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위, 그 다음에 왼쪽 아래 이렇게 그래프 두 개 그려지는 거 요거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그려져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 이렇게 지금 그려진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일을 지난다는 거 이해되세요? 여기 이 일 따로 이렇게 딱 표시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이가 아닐 때는 우리가 보통 그렸던 그 유리함수, 그 다음에 이일 때는 함수값 일 이렇게 갖는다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조금 더 비주, 아, 이거 지우면 안 되겠다. 조금 더 우리가 수식으로 한번 써볼게. 그러니까 이걸 수직선 위에다가 수식만 딱 쓰게 되면 이에서는 값이 일이고요. 일. 이해되지? 그 다음에 왼쪽에서는 얼마? x 빼기 이분의 이, 오른쪽에서도 x 빼기 이분의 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거 싹 지울게요. 여기가 x는 이가 되는 거고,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 일이라고 쓴 거는, 여기 일이라고 쓴 거는 함수값이 일이라는 거예요.
납득이 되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우리가 아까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요 케이스, 요 두 번째 케이스, 첫 번째 케이스지. 요 케이스 불연속 곱하기 여- 연속을 할 때 얘가 치료제로 얼마를 갖는다고 했지? 영을 갖는다고 했죠? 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우리가 어떤 다항함수 g를 곱해준다고 했을 때 x 빼기 일을 하나만 곱하면 돼요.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요 밑에 있는 친구를 선생님이 이제 x, 아, 여기를 뭐라고 해볼까? 여기를 어, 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일이라고 하면 얘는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이라고 해볼게. 여기는 요 왼쪽 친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오른쪽 친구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라고 해볼게요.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어떤 우리가 지엑스라고 하는 친구를 곱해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럼 이 지엑스라는 친구를 곱할 때 얘는 뭐만 갖고 있으면 되냐면 x 빼기 일만 갖고 있으면 돼. 왜냐면 여기서 영을 지나야 되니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보자. 기존에 있었던 x 빼기 이에다가 누구를 곱해주고 x 빼기 일 곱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함수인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에다가 누구를 곱해줘? 바로 음, x 마이너스 일을 똑같이 곱해주는 거야. 왜요? 지금 곱하는 함수 자체는 연속 함수니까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같은 함수 지엑스라고 생각해보자고. 이게 g고 이게 g라고 한번 해봐. 그러면 기존에 예를 들면 f가 끊어져 있다고 했을 때 똑같은 g를 곱했을 때 얘가 연속일 수 있느냐? 자, 그러면 보세요. 일을 여기다 넣어보면 얘 때문에 얘 영 되죠? 일 넣어보면 얘 때문에 영 되니까 이거 두 개 같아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 인수 하나만 있으면 얘는 연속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얘처럼 불연속은 불연속인데 이렇게 돼 있는 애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거 선생님이 여러 번 설명은 안 할 거고 한 번만 설명할 테니까 한번 잘 듣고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거 한번 여기다 놓고 선생님이 얘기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왼쪽에서 확인했던 건 뭐야? 아, 선생님 그럼 끊어진 부분에서 접착제 이렇게 하나 갖다 발라주면 딱 붙네요. 이걸 우리가 봤잖아요. 그러면 이 오른쪽에서도 접착제를 쓰면 붙겠지. 그러면 그 접착제 이름은 뭐겠어요?
뭐,
지금 여기서 이에서 끊어져 있어. 그럼 여기에다가는 이 끊어져 있는 함수에다는 뭐를 각각 곱해줘야 돼?
영,
영 곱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에서 영이 되려면 인수로 치면 뭐야?
이죠.
아니죠. 자, 아까 여기서 일에서 영 되려면 x 빼기 일 곱해줬잖아.
아, 아,
일에서 영이 되게 하려면 x 빼기 일이 인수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영을 곱해준다는 건 실제 숫자 영을 곱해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x 빼기 일을 곱해줘야 여기다 우리가 좌극한을 따지든 우극한을 따지든 얘네들이 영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따라서 여기서도 이제 접착제를 발라주려면 영을 곱해줘야 된다는 거 맞아. 맞는데 인수로 치면 그럼 뭘 곱해줘야 되는 거야?
이에서 끊어져 있으니까.
X 마이너스
그렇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요 친구에다가 그리고 요 친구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곱해주는 지엑스를 x 빼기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좌극한을 따질 때는 요거 두 개 함수 곱하면 되는 거고, 우극한을 따질 때도 요거 두 개 함수 곱하면 되는 거고, 함수값을 따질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에서 함수값이 얼마야?
영.
영이죠. 자, 그럼 영은 선생님이 여기 위에다 이렇게 포개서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일단 좌극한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좌극한은 어떻게 되냐면 요거랑 요거랑 약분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limit x가 이로 간다 이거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로 간다. 그럼 얘는 얼마냐면 이예요. 좌극한은. 그럼 우극한은 여기 x가 이 플러스로 간다고 돼 있겠죠? 그럼 싹, 싹 지워지니까 얘는 얼마예요? 이예요. 자, 그럼 좌극한도 이, 우극한도 이인데 함수값은 얼마야?
함수값은
이 빨간 친구는 함수값 여기서 이에서 일이었고 파란 친구는 함수값 여기서 영이었어. 그럼 두 개 곱하면 얼마야?
영.
영이지. 자, 그럼 봐봐. 빠바바밤. 좌극한은 이고 우극한은 이인데 함수값이 영이라서 얘는 연속이 안 되는 거야.
아,
어, 아까는 어떻게 됐지? 아까는 좌극한이 얼마였어? 여기다 x가 일로 가니까 좌극한이 영이었어.
네.
우극한도 얘가 영이 되면서 영이었어. 함수값도 영이었어. 영, 영, 영 이렇게 되면서 연속이 됐었는데 얘는 지금 여기 이렇게 분수라는 형태 때문에 약분되고 나서 숫자가 남고 약분되고 나서 숫자가 남고 여기는 함수값은 빵이니까 요거랑 요 숫자는 똑같은데 아쉽게도 얘는 영이라서 이게 안 같아진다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봐봐. 영은 분명히 치료제인 건 확실할 텐데 이렇게 하나만 발라줬더니 얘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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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극한 영, 함수값 영, 우극한 영이었던 거에 비해서 얘는 이, 영, 이 이런 불상사가 지금 발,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 힌트. 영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를 곱해.
이를 곱해야 돼?
아, 이, 이- x가 이면 되죠.
x가 이면 된다?
아,
그치, x가 이를 하려고 했는데 이미 얘랑 약분돼가지고 이게 날아가 버린다니까.
아, 날라가 버리면.
날아가서 얘만 남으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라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얘가 영이 될 수 있겠어? 바로
영.
제곱이면 돼요.
어, 제곱?
자, 제곱이면 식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곱하게 되니까 약분되고 나서 위에가 하나 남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 마이너스로 가든 이 플러스로 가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거지. 이게 바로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영을 만들어준, 그러니까 좌극한도 영, 우극한도 영, 함수값도 영 만들어준다는 원칙은 똑같은데 얘가 분수함수라는 형태이기 때문에 분모를 킬하고도 남아있어야 돼서 좀 더 얹어줘. 나 아직도 배고파. 약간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형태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얘도 좌극한도 다시 영 되고 함수값도 영 되고 우극한도 영 되니까 영, 영, 영 이렇게 되면서 당연히 연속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러니까 머릿속에 뭔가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지금 이걸 처음 받아들이는 입장에선 되게 복잡하겠죠. 어, 선생님도 공부할 때 그렇게 복잡하게 느꼈었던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자고. 우리는 지금 연속이야. 연속은 연속인데 누구의 연속이야? 두 함수의 곱한 거의 연속이야. 두 함수의 곱한 거의 연속은 연속 곱하기 연속은 물어볼 필요가 없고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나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밖에 없어. 그치?
네.
근데 그 불연속을 연- 불연속에다 연속을 곱해줬을 때 연속이 되려면 그 연속의 연속인 값이 영일 수밖에 없다고요.
네.
맞죠?
네.
물론 특수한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다항함수라고 조금 더 범위를 좁혔을 때는 함수값을 영으로 갖기 위해선 인수를 갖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예를 들어 x에서는 일에서 끊어져 있으면 이 곱해주는 다항함수 gx는 x 빼기 일을 하나 갖고 있으면 되는 거라. 근데 이렇게 왼쪽도 어떤 값에 수렴하고 오른쪽도 어떤 값에 수렴했을 때는 요거 인수가 하나만 있으면 돼. 근데 분수함수처럼 이렇게 터져고 터지고 터지는 거. 으아 하면서 막 뛰어내리고 막 으아 하면서 막 하늘로 솟구치고 이렇게 힘이 센 애들은 한 번 이게 딱 소거되고 나서 숫자가 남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러니까 완전히 죽여버려야 돼. 그래서 완전히 죽여버리려면은 인수의 개수가 얘보다는 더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지워지고 나서 영이 되고 함수값은 인수가 하나만 있든 여러 개 있든 무조건 그 함수는 이에서 영이 될 테니까 얘는 함수값은 무조건 영이고요. 그 다음에 이 극한값도 영이 되니까 영, 영, 영 해가지고 이것이 연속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이해했는지 한번 선생님 물어볼게. 만약에 지금 여기 함수가 여기 지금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요 가운데 있는 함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어. 그리고 나서 식이 뭐라고 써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 아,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이고 오른쪽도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이래. 그러면 여기다, 여기랑 여기에다가 각각 뭘 곱해줘야 그 곱한 결, 결과값이 곱한 함수가 연속이 되겠어? 이에서. 이게 x 빼기 이의 제곱이야, 분모가. 그럼 여기다 어떤 다항함수를 곱해줘야
그럼 x 빼기 이의 이 세, 세제곱.
그렇지. 너무 잘했어.
세.
네 제곱이나 다섯 제곱이어도 되지만 최소 세제곱이어야 돼. 왜냐하면 그래야 x 빼기 이의 세제곱이 있어야 약분되고도 얘가 남으니까 좌극한도 영, 우극한도 영, 함수값은 당연히 영. 이렇게 되니까 된다는 거지.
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어?
네.
그러니까 x 빼기 이가 하나만 있어도, 곱하는 함수에 x 빼기 이가 하나만 있어도 어차피 얘는 이에서 함수값이 영이기 때문에 영에다가 여기 함수값 일을 곱하면 함수값은 무조건 영이야. 근데 극한값이 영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극한값을 영을 만들려면 분모를 다 씹어 먹고도 살아남아야 돼. 그래서 인수가 개수가 중요한 거예요.
네.
이해되시죠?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요 밑에 것까지 볼 필요는 없고 요 문제에서는 그래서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이 문제를 설명을 되게 길게 했잖아.
네.
길게 한 이유는 선생님이 이론적 토대를 세워주기 위해서 그런 거고, 그냥 이 문제를 우리가 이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푼다고 치면 어?
네.
얘 지금 분수함수인데 여기서 잘려져 있고 그러면 어? 터졌네? 그럼 이 터진 애는 얘를 죽이고도 남아야 되니까 여기서 곱해주는 지엑스는 x 빼기 이의 제곱 이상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이쪽.
어. 자, 그런데 마침 지엑스가 이 차 함수야. 근데 x 빼기 이의 제곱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끝났지. 그냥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어차피 여기서 차수를 늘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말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지금 그림도 안 그렸고 아무것도 안 표시 안 했어.
어.
그렇잖아. 지금 우리가 지금 요 밑에 한 얘기는 이 문제랑 상관없이 그냥 선생님이 모델링, 샘플링을 그냥 한 거고요. 지금 이걸 밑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안다는 전제 하에서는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라고 돼 있고 이에서 끊어져 있으니까 말 그대로 막 솟구치고 막 내려, 내려 꽂고 이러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곱해주는 요 친구는 이거랑 약분되고도 남아 있어야 되니까 인수가 두 개 이상 있어야 된다. 그런데 지엑스는 이 차 함수니까 세 개나 네 개가 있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음,
이 차를 넘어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얘는 이거 인수 갖고 있으면 끝이에요. 그럼 앞에 상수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지영은 팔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어보자. 그럼 지영은 팔이니까 그러면 사 곱하기 a가 팔이니까 a는 얼마다? 이다. 그럼 지엑스가 벌써 나와버린 거예요. 그럼 지육은 그냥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그럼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삼십이. 그냥 끝난 거죠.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그냥 보자마자 어, 지엑스는 a 곱하기 x 빼기 이의 제곱, 지영은 팔이니까 a는 이, 어, 답은 삼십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 이십 초, 십오 초 요 안에 사실 답이 나올 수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런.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요거 잘 복습해 두세요. 지금 곱함수의 연속은 두 가지 케이스가 있고 그중에서 우리는 불연속 곱하기 연속을 보았으며 이 불연속도 이렇게 왼쪽 값과 오른쪽 값이 값으로 실제로 수렴하는 경우는 인수가 그냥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이게 수렴하지 않고 이렇게 터져 나가는 경우는 영은 영은 영 이렇게 해서 수렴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얘를 굴복시키고 나서도 영이 필요하기 때문에 밑에보다 인수를 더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게 이 문제의 핵심 키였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오케이.